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요. 또 오늘은 또 너무나 특별한 차량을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 단지 옥상으로 올라왔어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놀러 가고 싶은데 또 일을 해야죠. 오늘 G80 벌써 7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 지금까지 6종류의 6차량, 6대의 아주 좋은 G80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오늘은 7번째 아주 특별한 그런 G80을 찾아왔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실내가 너무나 이쁩니다. 일단 간단하게 프로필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2017년 6월에 등록된 2018년 형식의 제네시스 G80 3.3 옵션 많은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에요. 주행거리는 약 11만 5천 킬로, 11만 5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바디 색상, 검정색 바디예요. 너무나 뭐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요, 판금 교환도 전혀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우리 고객님들이 기억을 하시면은 또 차량 선택에 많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조 팀장이 특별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실내 베이지 색상, 실내가 베이지 시트, 베이지 내장재로 이루어져 있는 너무나 너무나 이쁜 차량이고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하고 이 차량의 이제 뭐 외관부터 꼼꼼하게 살펴볼 건데요. 외관은 뭐 솔직히 뭐 특별한 부분은 없어요. 제가 오늘은 엔진룸까지도 전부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 차량의 외관 보기 전에 오늘 엔진룸 먼저 열었습니다. 엔진룸 안에 상태 보시면은 뭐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엔진 소리도 너무나 좋아요. 지금 뭐 이제 들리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엔진 뭐 상태가 뭐 신차급이라고 하면은 약간의 뭐 좀 과장이 들어가 있겠지만 정말 신차급에 가까울 정도로 엔진룸 상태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주 뭐 엔진 소리 너무나 좋아요. 이 차량 HID 헤드램프가 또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이제 야간에 시야 확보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보시면은 타이어 tread가 상당히 많이 남았어요. 타이어 tread가 뭐 한 60% 정도 이상 남았으니까 뭐 지금 바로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쭉 보시면은 뭐 외관 상태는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외관 상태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4륜 차량은 아니에요. 예, 2륜 차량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너무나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가 또 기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짐 싣고 내리실 때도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안에 실내 뭐 트렁크 안쪽, 예, 안쪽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조수석 쪽도 아주 깨끗하죠. 예, 뭐 외관은 말씀드린 대로 외관은 뭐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만큼 외관 상태는 예, 아주 아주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이 중고차를 선택을 하실 때 걱정스러워 하시는 부분이 있죠. 특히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허위매물, 침수 차량, 그리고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이렇게 걱정, 제가 상담을 해보면 상당히 걱정을 많이 하세요. 조 팀장이 약속드립니다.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리니까 그 부분 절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그런 경우 있으면은 조 팀장이 전부 다 100% 환불 취소 처리 해드릴 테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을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저하고 너무나 예쁜 실내 보시러 가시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어요. 네, 실내 보시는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베이지 시트에 베이지 내장재, 치트키입니다. 치트키. 이거는 뭐 다른 어떤 뭐 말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기가 어려워요. 우리 고객님들이 오셔갖고 직접 보시면은 와, 조 팀장이 왜 이 베이지 시트 베이지 내장재를 그토록 강조를 해줬는지 해드렸는지 아마 아실 거예요. 옵션을 좀 볼까요? 예, 크래쉬 패드 보시면 이 차량 스마트 센스팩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차선 이탈 경보와 후측방 경보, 그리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크래쉬 패드에 전부 다 이렇게 몰려있죠. 버튼이 다 꽉 차 있는 정말로 옵션이 너무나 너무나 많은 차량이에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예, 주름만 있고 오염도 전혀 없습니다. 이 정도의 베이지 시트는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시트 상태도 너무나 좋고 도어 트림, 예, 상태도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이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죠. 그래서 이제 around view가 예, 보시는 것처럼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어려우신 분들은 이 차량의 사방 모습 보이시는 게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방 모습까지도 이렇게 나오니까 혹시라도 차 앞에 조그만 이제 어린이들 이렇게 앉아 있거나 그러면은 이 전방 모니터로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이제 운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에어컨도 아주 너무 잘 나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되어 있고요. 렉시콘 오디오가 또 기본이에요. 아주 좋은 음질의 음악 감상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 차량, 예, 케이블, 예, 충전 케이블 들고 다니지 않으셔도 되는, 예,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스마트폰 충전하실 때도 아주 편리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에는 DIS가 또 기본 장착되어 있으니까 또 그 부분도 아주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부 다 편리하게 쓰시고요. 블루링크 가능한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있으니까요. 또 회원 가입하시고 블루링크 이용해서 차량 스마트폰으로 시동을 걸으시고 뭐 이렇게 편리하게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계기판 좀 볼까요? 예, 계기판 보시면은 11만 5,894km. 이 차량은 이제 제조사에서 보증은 끝났습니다. 예, 보증 수리는 전부 다 끝난 차량인데, 아까 뭐 이제 엔진룸 보여드린 것처럼 차량의 뭐 엔진 미션 상태는 너무나 좋아요. 그래도 또 우리 고객님들 또 걱정하시죠. 그러니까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까지 엔진 미션 또 보증해드리니까 뭐 그 부분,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핸들 보시면은요, smart cruise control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들어가 있고 긴급 제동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상에서 아주 안전하고 편리하게 우리 고객님들께서 주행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HUD, 예. 보이시나요? 예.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아마 뭐 내비게이션 작동을 하시면 훨씬 더 편리하다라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주 뭐 차 상태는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도, 예, 차 분위기도 너무나 좋죠. 예. 아주 뭐 실내는 넘사벽이에요. 저하고 이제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 조팀장이 뒷좌석에 앉았는데 어떤가요? 예, 뒷좌석에 앉은 이 조팀장 멋있죠? 예, 시트 내장재가 멋있으니까 확실히 뒷좌석에 앉았을 때도 좀 심적으로도 좀 편안한 것 같아요. 오늘같이 또 이제 햇빛이 좋은 날은 이렇게 수동 커튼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수동 커튼으로 햇빛 가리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Armrest, 예, 다기능 버튼이 있죠. 예, 대형 세단은 이 다기능 버튼이 있으면 뒷좌석에 있는 분들도 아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뭐 편리한 armrest예요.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뭐 아주 깨끗하죠. 이 전차주분께서 아마 이제 시트 관리를 아주 아주 뭐 상당히 잘하신 것 같아요. 이 베이지 시트가 오염이 되기가 조금 쉽기는 한데 너무 깨끗하게 아주 관리를 잘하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이 조팀장과 함께 보신 너무나 이쁘고 너무나 매력적인, 예, 제네시스 G80의 일곱 번째 7탄, 예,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 예, 베이지 시트, 베이지 내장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나 특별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이제 가격을 말씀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너무나 이쁘고 매력적인 차량 2,740만원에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이제 자세한 스펙은요, 이쪽 왼쪽 보시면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우리 고객님들 차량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은요, 여기 상단 보시면은 이 조 팀장이 직접 전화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문의하시고요. 이제 특히나 멀리 계신 고객님, 그리고 이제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위험한데 안전한 거래를 원하시는 고객님은요, 비대면 탁송 거래, 그리고 조 팀장이 직접 찾아뵙는 홈 서비스 또 저희 원활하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문의하시면 조 팀장이 아주 시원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누구보다도 좋은 차량을 빨리 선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십시오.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